뒷허벅지는 천장을 향해 오리궁뎅이처럼 윤성님 더 들어 올리세요. 그렇죠? 앞다리 구십 도 유지. 척추 일으켜 뒷허벅지를 든 상태로 척추를 일으키면요. 아래 허리에 약간의 커브가 생기는 느낌이 듭니다. 배꼽 당겨요. 두 팔 하늘. 하이 런지. 마시고 발 누르고 마시고 정강이 조이고 마시고 내쉴 때 블록 또는 바닥 짚어요. 한 번 더 오른팔 하늘 위로 런지 트위스트. 여기서도 뒷허벅지 높게 들면서 정강이 조이세요. 그 힘으로 왼갈비뼈를 더 하늘 향해 트위스트. 오른손 바닥 견상 자세로 이어가 줍니다.